안녕하세요. 푸트맥스 신발 홍재하입니다. 오늘은 책 이야기 할까요? 신발 이야기 할까요? 아, 물론 제 책도 훌륭하고 제 신발도 훌륭하지만 오늘은 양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양말. 아다시피 저희가 신발을 사시는 분들한테는 요 푸트맥스 양말을 로고를 찍어서 보내드리죠. 양말을 아, 사시는 분들한테는 신발을 공짜로 드리고, 신발을 사시는 분들한테는 양말을 공짜로 드리고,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양말을 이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저희 양말의 특징이 뭐예요? 느슨하게 짰죠. 기계가 짤 수 있는 한 최대한 느슨하게 짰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양말을 좋아하세요. 당뇨 양말로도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희가 양말을 느슨하게 짠 거는 단 굉장히 오래됐어요. 저희 양말 자체가 느슨한데 그걸 더 느슨하게 짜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목에 자극이 남는 것, 그것을 해결을 못했죠. 그런 문제 때문에 어떤 분들은 세로로 잘라서 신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에서는 압력이 없지만은 결국 양말 전체가 흘러내려서 이 발목 접히는 부분에서는 더 많은 흔적이 남죠. 자국이 되죠. 그래서 그러한 자국이 뭐가 문제가 돼요? 정맥을 눌러서 혈액순환에 장애가 되고 무의식신경에 브레이크를 걸게 되죠. 하지만 아직까지 흘러내리지 않으면서 이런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한 양말은 없습니다. 저희 고객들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고심하는 것을 보고 저도 안타까운 마음에 며칠 밤낮을 샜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저한테 유레카 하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요, 요 부분을 다시 짰습니다. 바로 접히는 부분, 경혈 부분, 정맥이 지나가는 부분, 요 부분을 다시 짰습니다. 이 양말도 전체적으로 흘러내리는 거는 막질 못해요. 하지만 덜 흘러내리죠. 덜 흘러내리기 때문에 자국 부분이 덜 남기도 해요. 아주 깊이 파이는 게 아니라 살짝 파이죠. 그런데 이 양말은 거기에서 진일보해서 다른 부분보다 바로 요 접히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자국이 안 남습니다. 거의 안 남아요. 다른 것보다. 이 윗부분과 요 부분엔 자국이 남지만 바로 요 혈의, 요걸 삼혈이라고 그러나요? 아무튼 요 부분이 자국이 안 남아요. 덜 남게 됐습니다. 어떻게 짰느냐? 한번 신어 보십시오. 신어 보십시오. 그리고 잘 살펴보십시오. 아, 그럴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주 이 부분을 새로 짰습니다. 완전한 개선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개선된 부분입니다. 아, 훌륭한 신발을 만드는 훌륭한 책을 쓴 제가 미력하나마 조금 개선했습니다. 다만 여성용의 경우에는 이전 재고가 많아서 당분간 무료 제공용에는 이전 양말을 제공하고 판매용으로는 우선 개선된 양말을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재고가 다 소진되면은 구별 없이 다 이 양말을 제공하겠습니다. 많은 이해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푸트맥스의 양말은 인체의 근육과 무의식 신경의 향상에 위해서 보다 개선된 제품을 개발하는 노력을 정말 피눈물 나게 하고 있습니다. 아, 피눈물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와 아이디어 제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디다가 하냐고요? 저희 필맥스몰 게시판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구매 사이트에서 구매 후기 거기 써주시면 저희가 늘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많은 지도와 편달 그리고 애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